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명절 연휴가 시작되는 주간이기도 해서 마음이 많이 분주하실 텐데 이 저녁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17장 18절 19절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17장 18절과 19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내가 하기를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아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그러니까 사명을 주어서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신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낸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맡긴 사명이 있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이 있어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제자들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맡기셔서 해야 할 일을 맡기셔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이어서 하라는 사명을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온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주시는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 혼자 가서 알아서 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을 도우실 성령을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셔서 제자들과 함께 일하셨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 사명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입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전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명령, 예수님이 하시는 마지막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핍박이 기다리고 있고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세상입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제자들을 미워하는 세상이지만, 그러나 제자들이 가서 일해야 할 곳이 바로 그 세상이고 오늘 우리가 가서 일해야 할 곳이 바로 세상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그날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여기 이 세상이 전부인 줄로 알고 오늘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그 세상, 어두움과 죄악이 있는 세상, 그래서 빛을 비추고 생명의 길을 말씀해주고 사랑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핍박하고 환난 속에 밀어넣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도 하는 그 세상이 우리가 가서 일해야 할 일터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전해야 되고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될 날이 있다는 것도 그들에게 전해야만 합니다. 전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성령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역사하셔서 우리의 말을 듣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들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셨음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믿음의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말씀을 이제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셔서 이곳에 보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함은 내가 거룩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고, 내가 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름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현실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열매를 맺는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 보내셨고 지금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을 성경에서는 아포스톨로스, 사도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 즐겁게 감당함으로써 많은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주신 사명 세상으로 가서 열심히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사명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답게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 사명을 즐겁게 감당해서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명절 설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되어서 고향으로 가신 우리 성도님들도 있을 테고 내일이나 모레 출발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평안한 걸음이 되시고 또 즐거운 행복한 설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휴 기간에도 이 가정예배는 계속 8시에 진행이 됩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내일 또 이 시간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